자, 이거는 미분을 통해서 풀 수도 있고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전혀 이거는 말이야. 뭐지? 미분 이런 걸 몰라도 그냥 기하적인 성질만 가지고도 풀 수 있어요. 해봤어, 우리 다 옛날에. 되게 중요하다고 했단 말이야, 그것도. 자, 일단 해보자. 자, 일단 X축, Y축 그려보고 뭔지 설명을 해보자고. 0,2라는 점이 있어. 여기가 A라는 거야. 그 다음 2,2가 있으니까 한 이 정도 2,2가 있겠지? 여기 2,2라는 점이 있고 여기를 B라고 하자는 거야. 근데 여기 어딘가에 양수 X라 했으니까 여기 어딘가 있겠지? 여기 어딘가에 X라는 점이 있는 거야. X, 0이라는 점이 있고 요 각이 만들어진다 이 말인 거지. 그치? 이 각에 뭘 구하시오? 이 각의 최대값을 구해보자는 거야. 이 각의 최대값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거지. 이 각을 세타라고 한다면. 자, 지금 보면 이 직선이 나와 있잖아. 또 이 직선도 나와 있잖아. 그럼 두 직선의 길이도 사용할 수 있고 각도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 그 우리는 이 세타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두 가지 방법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 세타에 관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먼저 이걸 연결하면 일종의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그치? 그 요 길이를 지금 알잖아, 그치? 이 길이 알잖아. 이 길이 얼만데? 루트 x제곱 플러스 1이란 말이야. 이해돼요?
네.
요 길이 얼마야? 루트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4란 말이야. 그럼 제 이 길도 알잖아, 그지? 그럼 뭘 이용해서 풀 수 있겠어? 코사인 공식을 풀 수 있어. 근데 코사인 공식 풀게 되면 루트가 안 없어지니까 어마어마하게 복잡하게 나올 거야. 그럼 다른 방향을 생각해보자. 이 루트 때문에 이렇게 코사인 공식을 쓰기 너무 복잡하단 말이야. 그럼 코사인 공식 아니면 다른 방법은 없을까? 자, 직선이 결정되어 있는 거니까, 결정된 건 아니지만 직선이 나와 있는 거니까 길이만 쓸 필요는 없잖아. 뭘 쓸 수도 있어? 각을 쓸 수도 있잖아. 그럼 이렇게 하는 거지. 너를 알파로 보고 너를 베타로 보면, 그지? 이번엔 뭘 사용할 수 있을까? 탄젠트를 사용할 수도 있는 거지. 탄젠트. 이해되겠어? 무슨 말이야? 지금 탄젠트 알파가 얼마야? 이 직선에 뭐야 그냥? 얼마야? x 증가했더니 1만큼 떨어지잖아. 얼마지? 이렇게 적어보는 거지. 그럼 탄젠트 베타는 얼마야? 이 직선의 기울기잖아. 그럼 뭐 x-2분의, 그지? x-2분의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이렇게 설명하면 되는 거야.
내가 지금 탄젠트 세타를 볼 거거든. 그럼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뭐가 되지? 아, 그냥 공식 알잖아. 뭐지? 뭐 알잖아. 뭐지? 뭐 1 마이너스 1 플러스 기울기 곱하기 기울기 알지, 그지? 두 직선 이루는 얘가 각의 크기를 구하는 거 알잖아. 아, 그냥 해. 그냥 뭐 그거 모른다 쳐. 그럼 탄젠트 세타는 뭐 분의 뭐가 돼? 뭐 곱하기 뭐가 되지? 뭐가 되지? 탄젠트 알파 빼기 베타가 되는 거잖아. 그럼 탄젠트 공식을 쓰면 되잖아. 뭐가 되겠어? 1 플러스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 되죠? 그 다음 탄젠트 알파 빼기 탄젠트 베타가 되는 거지. 이게 루트보다 낫잖아, 아까처럼. 요걸로 가지고 계산하시면 되는 거지. 그렇지? 근데 지금 이 각이 커질수록 세타 값도 어떻게 되겠어? 커지겠지, 그지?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어차피 그냥 최대값을, 이 값을 최대값을 구하시면 되는 거야. 그럼 해보자. 어떻게 되나? 아우, 좀 귀찮긴 해. 근데 뭐 정리할 수 있겠지, 그지? 이거 하면 어떻게 되겠냐? 요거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꿔버리고, 또 요건 통분해서 마이너스 붙여버리면 되겠네. 아씨. 플러스로 바꾸고 앞에 마이너스 붙여. 됐죠? 그럼 통분해봐. 이게 마이너스 얼마가 되겠어? X 곱하기 x 빼기 2분의 얼마가 되나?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x가 되겠지? 그럼 이게 마이너스 x 플러스 마이너스 x 빼기 2네? 그럼 마이너스 처리하면 뭐가 될까? X 플러스 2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또 마찬가지로 통분해 보시면 x 곱하기 x 빼기로 통분해 보시면 여기다가는 전부 다 곱해야 되니까 x제곱 빼기 2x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2가 더 붙겠다, 그지? 그럼 요거 통째로 어떻게 되는 거야? 날라가지? 그럼 식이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분의 뭐가 되겠어? X 플러스 2가 돼. 이게 바로 탄젠트 세타인 거지. 그지? 그럼 이 값의 변화를 살펴봐야 되니까 내가 지금부터 dx분의 d 탄젠트 세타를 구해보자고. 이걸 탄젠트에서 x에서 미분하자는 거지. 그럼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너의 제곱에 너 미분하면 1 되니까 이거 그대로 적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x 플러스 2 곱하기 뭐가 되겠어? 2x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됐죠? 오케이. 그럼 살펴봅니다. 자, 너는 어차피 제곱이긴 하지만 뭐 그냥 양수, 항상 양수겠지 그냥. 자, 전개하면 어떻게 되나? 요거 아씨 뭐 복잡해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나? 마이너스 2x 제곱에, 요거 먼저 하자. 2x 제곱에 얼마 돼? 플러스 2x 빼기 4네, 그지? 그럼 이거 빼면 어떻게 되나? <laughs> 마이너스 x 제곱에 또 마이너스 4x 플러스 6이 되겠네, 그지? 인수분해가 안 되지. 인수분해 안 되면 뭐 근의 공식을 써야 되는 거지. 되죠? 그럼 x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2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얼마 나와? 4,
아,
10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지. 그럼 이 그래프를 대충 그려보면 어차피 부호가 플러스니까 결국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나올 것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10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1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10이 되는데 우리는 어차피 x가 양수 x니까 되죠? 양수가 돼야 되니까 얘가 양수니까 여기 어딘가 있겠지. 그러면 여기서만 그래프를 보는 거니까 부호가 어떻게 되겠어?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 거니까 결국 이 값에서 탄젠트 세타가 뭐가 된다는 거야? 최대가 되니까 결국 최대가 이 각이 최대가 되는 x는 얼마다? 저게 답이 되는 거지. 되겠어? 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야. 그 다음 한 가지 더 있지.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우리 예전에 한번 했잖아. 뭐 어떤 걸 썼어? 기억 안 나? 자, 보자고. 여기 A란 점이 있고 B란 동점, 두 개의 고정점이 있는 거야. 고정점. 그에 대해서 여기서 만들어진 이 각들, 이 각, 이 최대가 된다, 최소가 된다 판단하는 거 안 배웠어?
음,
어떨 때 최대가 되고 어떨 때 최소가 된다 그랬지?
어,
그렇지. 얘를 뭐로 가지는? 현으로 가지는. 그렇지. 잘하네. 얘를 현으로 가지는 원을 그렸을 때 원의 크기가 커야 최대가 되는 거야. 원의 크기가 작아야 최대가 되는 거야. 그렇지. 원의 크기가 작아야만 저 값이 최대가 되는 거지. 원의 크기가 작아야 중심각이 커질 거 아니야.
네.
중심각이 커야 원주각이 크지. 그치? 그럼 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었어? 얘를 현으로 가지는 원 중에 이 점이 존재할 수 있는 그 자취에 접하는 그림을 그리라. 기억나? 그럼 어떻게 됐어 이때? 요렇게 하면 여기 딱 접할 때, 그지? 이때가 바로 이 각도가 어떨 때가 되는 거야? 최대가 되는 거였다고. 이런 기준 문제 비슷한 거 풀었잖아. 어떤 거? 너 우리 심화 과정 할 때 다 풀었잖아. 여기 뭐 2,0이라는 점이 있고 여기 뭐 4,0이라는 점이 있을 때, 점이 여기 P라는 점이 있을 때 이 각도가 최대가 되는 순간에 이 각을 어떻게, 이걸 어떻게 찾았어?
음,
기억나지? 얘를 현으로 가지는 원을 그렸잖아. 얘를 현으로 가지는 원 중에서 P의 이 선에 뭐 할 때? 접할 때. 그래야 원이 제일 작으니까. 기억나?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수직 꽂아주고 요렇게 비춰가지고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거 똑같은 거야, 문제가. 그렇게 풀면 돼. 그렇게 풀어도 된다고. 해볼까? 하는 김에. 자, 보자고. 이걸 써먹자고.
그러니까 기하적인 해석도 충분히 가능한 문제라고. 자, 이제 지우고. 지금 A와 B랑 고정점 두 개가 있는 거지. 그러면 지금 문제가 뭐냐? 이 선에 대해서, 그지? 얘가 현이 돼야 되는 거지. 제가 현이 되는 원 중에 이 X가 존재할 수 있는 영역에 접하는 원을 그려보자는 거야. 기억나냐? 그 원이 어떻게 생겨야겠냐? 현의 중심, 얘들 중심이 반드시 어디 있겠어? 원의 중심이. 현의 수직 이등분선상에 있겠지. 이런 걸 잘 써야 한다고. 현의 수직 이등분선을 쭉 그으면 여기 어딘가에 반드시 원의 중심이 있을 거라고. 근데 이 선에 뭐 해야 돼? 접해야 되니까 원의 중심이 어딘가 있을 때 여기 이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그냥 원의 뭐가 되겠어? 그렇지. 이게 원의 반지름인 거야. 이 원의 반지름이 이 현까지 거리랑 어떻게 돼? 요 거리랑 어떻게 되겠어? 같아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원이 이렇게 생겨 먹어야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럼 대충 그랬나? 이렇게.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야. 저러면 이 원의 중심, 여기서 원이 제일 작게 되고, 이제 뭐, 이렇게 연결하면 이 각이 이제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이 각이 뭐가 돼? 최대각이 된다, 이 말인 거야. 이렇게 푸셔야 된다고. 그럼 어떻게 풀자는 거냐? 해볼까, 그냥 한 김에? 해봐, 그냥. 자, 됐죠? 지금 여기가 뭐였는데? X 찾으란 거잖아. 해보자. 수직 이등분이라는 개념을 써먹어야겠지? 이 둘의 중점이 어디겠어? 1,2분의 1이겠지? 자, 그럼 이제 식을 어떻게 세울 거야? 2분의 3. 이제 식을 어떻게 만들 거라는 거야, 결국. 이 점은 어떤 성질이 있다? 이 점의 y좌표가 원의 반지름인데 그 반지름과 뭐가 동일하다 하면 되겠어? 요 거리가 같다고 식을 세우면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간? 다 뭐라고? 지금부터 원의 중심을 찾아야 되잖아. 어떻게 찾아? 접하니까 이 점의 y좌표가 뭐가 되는 거야? 반지름이 같다. 뭐랑? 이 점과 이 점의 거리랑 하고 식을 세우면 된다고. 그럼 이 점 좌표를 미지수로 설정을 해야 되잖아. 어떤 방식으로 쓸 수 있을까? 미지수로 설정할 때. 이 직선에 뭘 구하면 되겠어? 직선의 식을 구하면 되지. 직선식 구해서 그 점에다가 x 대입해도 하면 되잖아. 그지? 그럼 어떻게 해? 지금 얘는 1,2분의 3을 지나고 이걸 L을 한다면 L 직선식은 어떻게 되겠어? 자, 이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가 될까?
마이너스.
그렇지. 얘가 1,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렇지. 그럼 얘는 y는 뭐가 돼? 마이너스 2 곱하기에 x 마이너스 1에 플러스 2분의 3이 되는 거야. 그지? 여기 지나가야 되니까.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2x 플러스에 2가 플러스 되니까 2분의 7이 될 거라고. 자, 그럼 이 점 좌표를 이제 뭐, 이 점을 내가 뭐 원점 1 한다면, 1이란, 5를 한다면, 5점을 뭐로 둘 수 있다? x, 뭐, 너다 이 말인 거지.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나 소리야? 얘다 이 말인 거야. 이해되죠? 그럼 식 세우자고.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다. 그게 끝인 거지. 그러면 너의 길이는 같다. 뭐랑? 요 점과 요 점 사이 거리. 제곱하자고. 되죠? 그럼 식 세워봐. 어떻게 돼 있어? 그렇지. x제곱, x 빼기 0이 제곱 플러스 너 마이너스 얼마? 그렇지. 그럼 5 나오나? 요거 풀면 되는 거라고. 요 방정식을 풀어도 우리가 이 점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다고. 알겠냐? 이 풀 수 있겠지, 그는?